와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제주 햇노지 감귤 5kg 구성입니다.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브랜드죠. 바로 제프런에서 생산하는 햇노지 감귤이다 라고 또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. 가장 조그만 게 소과, 그리고 중간에 있는 게 로얄과, 그리고 제일 큰 게 중대과입니다. 까는데 여러분들 벌써부터 이렇게 상큼한 향들이 막 올라옵니다. 새콤함과 이 달콤함이 적절하게 이렇게 조화를 이뤄가지고 그냥 입에서 확 녹아버리는데 감귤 주스가 필요 없습니다. 여러분, 이거 이 정도면 오렌지 아니에요? 오렌지? 이게 바로 생과일 감귤 아니겠어요? 심지어 다 짜지도 않았어요. 지금 여기 엄청 많이 모여있거든요? 이거지. 이게 100% 감귤 주스지. 말해 뭐해. <laughs> 말해 뭐해. 그만큼 너무너무 맛있는 감귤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저는 여러분들과 한 시간 열심히 달려본 슈호스트 김아령이었습니다. 반갑습니다. 아니, 안녕히 가세요.